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방탄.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왕의 귀환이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이요. 바로 비티에스 데뷔 십이 주년이 딱 되는 날이 오늘이라고 해요.
네.
그야말로 정말 세계적인 기록을 세운 건데 이 기록을 세우고 한창 인기가 절정이었을 때 군대를 갔다가 이번에 드디어 전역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일단 지난해 유월입니다. 유월에 이 맏형인 진이 제일 먼저 제대를 했고요. 그리고 지난해 시월에는 제이홉이 이제 제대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십 일이죠. 화요일에 뷔와 알엠이 동반 제대를 했고 다음 날인 십일 일 오전에 지민과 정국이 육군 현역 복무를 마치고 만기 전역을 알렸습니다. 이로써 이 현역에 입대한 여섯 명의 멤버가 군필돌이 됐고요. 사회복무요원으로 복-, 어, 이 복무 중인 마지막 멤버죠. 이제 슈가만 이십일 일에 소집 해제를 앞두고 있어서 아마도 제가 이제 예측하기로는 하반기부터는 완전체 활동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되고요.
음, 네.
이 일단 이전에 완전체 첫 무대에 대해서 기대가 굉장히 크잖아요. 방탄소년단과 이 소속사 빅히트뮤직은요. 오늘 그리고 내일 경기 고양 킨텍스에서 방탄소년단 데뷔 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이공이오 비티에스 페-, 페스타를 열고 있습니다. 사실 이 비티에스 페스타 같은 경우는, 어, 이천십사 년부터 데뷔 전후로 계속해서 열리고 있는 행사입니다.
그렇군요. 예. 아니 그런데 제대 풍경만 봐도 이 멤버들의 각양각색 뭐 특징들 이런 게 좀 보인다면서요.
<laughs> 사실은 이 멤버들이 군에 갔다가 제대하는 모습이 일거수일투족이 다 이렇게 생중계되듯이 전 세계로 이렇게 뉴스가 나가는 것도 참 어, 특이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일단 매번 이제 멤버 한 명이 제대할 때 다른 멤버들이 마중 나오는 이런 식의 순차적으로 어, 또 새로운 멤버를 맞이하는 이런 풍경들이 보여졌어요.
음, 네.
그러니까 진 맏형이죠. 진이 제대를 할 때 다른 멤버들이 아예 이제 휴가를 맞춰서 예, 이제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제 시-, 맞춘 거예요, 휴가를요.
아, 다 갔군요. 예.
그리고 이제 알엠이 저기서 이제 색소폰을 부는 장면이 아, 굉장히 흥미롭게 또 세계적인 또 화제가 됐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두 번째로 제이홉이 예, 지난 시월 십칠일 날 전역을 했는데 먼저 이제 전역했던 진이 또 이제 마중을 나왔죠.
네.
꽃다발을 들고 마중을 나와서 또 그것도 한 명, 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저렇게 마중을 나왔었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이 지난 또 육, 유월 십일 알엠과 뷔가 이제 전역을 했는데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네, 등장을 했죠.
네.
전역 기념으로 또 색소폰을 연주하는 어, 또 흥미로운 모습을 연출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동반 입대했었던 지민과 정국이 유월 십일일 날 아, 이제 전역을 했습니다.
아. <laughs> 네.
이제 어, 이 두 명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랜만에 카메라에 좀 서서 그런지 좀 쑥스러운 모습을 보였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훨씬 더 좀 수줍은 모습을 좀 보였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좀 긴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고요. 지민 씨 같은 경우는 어, 금방 또 관리를 해서 돌아오겠다 뭐 이런 말까지 남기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훈훈한 어, 기분을 또 느끼게 했습니다.
음. 그랬군요. 그런데요, 이 비티에스가 제대한다는 소식에 국내 안팎으로 반응이 상당했다면 이번에 아니 카퍼레이드를 진행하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자, 영상 저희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 카퍼레이드예요. 저기가 어디냐면 아르헨티나래요. 그러니까 보면은 아, 저렇게 막 파란 풍선을 막 매달고 차량들이 막 지, 어떻게 보면 달리고 있고, 지금 뭐 버스에도 파란 풍선 행렬, 그리고 저게 국기도 달려있는 모습, 거기에 우리 태극기까지 보여요.
<laughs>
손 흔드는 팬들 모습 막 보이고 있고, 어, 굉장합니다. 아르헨티나, 태국에서도 뭐 전역 기념 이벤트가 열릴 정도였다고 하는데 아, 상당해요. 그러니까 외국 팬들까지 그런데 우리나라로 속속 입국을 하고 있다면서요?
아, 저 또 직접 취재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요?
생생한 이야기 전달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지난 십일 일에는요, 전 세계 팬들이 전역식을 보기 위해서 연천군으로 모였습니다. 어떤 팬들은 이 현장에 와서 아, 나 지금 사실 전역식 보기 위해서 한국에 들어왔고 그 전에 이미 한 달 동안 한국 여행 중이다 라고.
음. 아니 지금 보면 저렇게 브라질 국기를 태극기랑 같이 오, 몸에 이렇게 휘두르신 분들 보이네요.
맞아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취재를 다녀온 곳은 용산 하이브 사옥 이 주변이었습니다. 이 주변에 보시면요, 글로벌 아미들이 이렇게 세계 각국에서 모인 아미들이 정말 길마다 북새통을 이뤘는데 어, 경찰 추산 제가 알기로는 한 사천에서 오천 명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아, 저기가 하이브 앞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 골목 골목마다 저도 정말 신기했던 게 이 골목골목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았었고요.
네.
그리고 보라색으로 티셔츠를 입거나 이 멤버들의 얼굴에 박힌 국기를 <laughs> 만들기도 하고요.
어. 아, 그래요?
키링을 가방에 매달고 이제 지나가는, 어, 혹시나 지나가는, 정말 혹시나 지나가는 멤버를 보기 위해서 기다리는 모습이었었는데요.
네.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 아르헨티나에서 비티에스 제대 기념 카퍼레이드를 이렇게 어, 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전 세계가 보라색으로 물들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뿐만 아니라 태국에서도요. 방콕 거리에 두 대의 전기버스의 랩핑 광고를 이렇게 전시하듯이 하는 모습.
아, 지금 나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그런데 이 버스 같은 경우에는 또 좀 특별했었던 것이요. 이 멤버 V의 모습을 이 설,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여러 모습을 담아놓기도 하고 요즘 큐알코드라고 하잖아요.
네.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뭐 음악을 바로 들을 수도 있고 사진을 바로 볼 수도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장치를 해놨더라고요.
음.
이뿐만이 아니라 이 뷔의 브라질 팬들 역시 브라질 최대 도시 상파울로 중심지인 파울리스타의 이 대로에 이렇게 뷔의 얼굴을 정말 많이 붙여놓은 모습입니다.
음.
이 모습은 지금 신용산역 근처의 모습이기도 한데요.
네. 네.
정말 말레이시아, 대만, 일본, 미얀마, 인도네시아 정말 다양한 나라에서 비티에스, 그렇습니다.
지금 미얀마라네요. 네.
이 비티에스의 전역을 축하하는 모습이었고요. 실제로 제가 용산역 근처에서 이제 식당에 좀 취재를 가봤어요.
그래요? 예.
사천 명, 오천 명이 모여 있잖아요.
음.
어, 요즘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힘들다고 하시는데 오늘 혹시 좀 수입이 어떠세요?
어.
라고 제가 점심 때 가서 여쭤봤었는데 삼겹살집 사장님이 만면에 웃음을 띠시고 <laughs> 제가 지금 이틀째 최고 매출을
네. 아.
아.
찍었다라고 하시는데요.
아.
정말 저도 이 모습이 좀 신기했던 게 외국인 분들이 들어와서 갈비탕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인터뷰를 해보니까 아, 이 가게가 우리 멤버들이 왔을 수도 있는 가게이기도 하고
음.
음.
나도 한국 문화를 접해보고 싶어서 오늘 한국에 왔다라는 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움직이면 경제가 되는 뭐
아.
맞아요.
비티에스노믹스 그 현상이 벌써부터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비티에스의 세계적인 인기가요. 아니, 불과 얼마 전에 대-, 멕시코에서는 대선 후보가 아미 인증을 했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네, 사실 이제 정치인들이 특히 선거 기간에 하는 얘기는 우리가 좀 걸러 듣기는 해야 되지만 어쨌든 그, 어, 본인 스스로 어, 아미임을 자처하고 또 비티에스를 언급하면서 정말 많은 관심을 어, 끈 정치인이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아, 저분이에요?
바로 네, 멕시코 정치인 마르셀로 에브라르드 카사오 분인데요.
네.
이분이 어, 작년 유월에, 그러니까 이맘때였는데 그 예비 후보였어요. 예비 후보였는데 그 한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 그게 이제 애니메이션 관련한 행사였거든요.
음.
근데 그 참여한 영상이 이제 그 에스엔에스에 올라와서 화제가 됐는데 어, 보시듯이 지금 비티에스, 비티에스 아미 이렇게 태그를 한 거예요.
네.
근데 거기서 무슨 내용이었냐면 한 팬이 어, 비티에스를 데리러 올 수 있냐? 어, 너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음. 네.
어, 그랬더니 뭐 내가 가-, 어, 초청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나를 또 초청을 해도 된다 그러면서 어, 주-, 자신감을 비쳤어요.
<laughs> 예.
근데 사실은 그 이분이 결국엔 대통령은 되지는 못하고 지금 경제부 장관이 됐습니다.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예, 실제로 이분이, 어, 비티에스를 초청할 수 있을지는 좀 불확실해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정치인들이 이런 모습을 자신의 선거 캠페인에 이용을 하고 그리고 본인이 그걸 통해서 뭔가 자기가 뜻한 바를 이루고자 하는 이런 모습들이 사실 한국 가수 아닙니까?
네. <laughs>
한국 가수가 멕시코의 정치에 또 영향을 미치는 이런 모습들이 참 신기하기도 하고 그만큼 비티에스의 파급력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그렇죠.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럼 오늘 퀴즈 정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퀴즈 다시 띄워드릴까요? 보면은 그러니까 멕시코에서는 정답 띄워주시죠. 정답은 대선 공약으로 비티에스 초청을 내세운 적이 있다. 뭐 실제 경제부 장관이 됐다고 하니까 이게 뭐 가능할지 말지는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
네.
이렇게 승승장구한 비티에스는요. 사실은 입대 전에 이거 병역을 해야 하냐 마냐 가지고도 정치권에서도 논란이 있었는데 어쨌든 여러 이야기가 나왔지만 비티에스는 그야말로 그 이후에 군복무를 하면서도 성실한 군복무로 주목을 받았어요.
우리가 사실 스포츠 선수들한테 병역 면제 혜택을 주는 건 국위선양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앞서서 나왔던 자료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비티에스가 정말 그 누구 못지않은 국위선양을 해서 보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고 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뭔가 논란이 됐었는데 그걸 보란 듯이 비티에스 멤버들 전체가요, 모범적인 군 복무로 화제가 됐습니다.
네. 음.
진 같은 경우는 특급 전사로 조기 진급을 두 번이나 했고요. 제이홉 역시 특급 전사로 조기 진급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 특급 전사라고 하는 건요, 체격이나 자격 등 역량이 우수한 장병에게 주어지는 칭호입니다. 근데 그걸 받은 거죠.
네.
게다가 알엠과 뷔는 신병교육 훈련, 어, 수료식에서 최정예 훈련병으로 선정이 됐고요. 지민 같은 경우에는 최우수 훈련병 사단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음.
제이홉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서울 전쟁기념관에서 열린 강한 전사 육군 발표 경연대회에서요, 최우수상 받았고요. 이건 일반인이 해도 사실 대단한 건데, 게다가 이제 평소 라이브 방송 통해 요리 실력 뽐내던 정국 같은 경우에는 소속 부대에서 조리병으로 복무 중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음. 아니 그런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가장 먼저 군 생활을 했던 비티에스 진이 아니 군 생활 중에 후임들한테 너무 잘해서 뭐 신으로 불렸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예, 군대에서 신으로 부리려면 어, 일단은 많이 사줘야죠.
네.
많이 맛있는 거를 사주고 또 잘해주고, 예, 그리고 뭐랄까요, 조금 더 어떻게 보면 후임에게 불만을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런 좀 자애로운 선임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지금 저희 후임들이랑 악수하고 포옹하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실제로 비티에스 멤버들이 그렇습니다.
어, 막 울고 있네요. 예.
제대할 때 우는 후임들의 모습도 있었었고, 이거는 뭐 본인이 직접 내가 이런 말하긴 그렇지만 내가 정말 신으로 불린 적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월급 받는 그 이상의 돈을 <laughs> 아니 월급 그 이상을 먹을 걸로 사줬고, 정말 뭐 피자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정말 제대해서 물려서 못 먹을 정도로 사줬다라고 말을 할 정도였고요.
<laughs> 네. 아, 저기 밑에 보고 싶습니다. 신이시여. <laughs> 그렇게 써 있네요. 네. 네. 음. 아, 진짜요? 예.
그 이제 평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 용사 선호도 조사가 있는데 그게 나중에는 그 간부와 용사 선호도가 뭐 구십구, 구십팔까지 올라갈 정도로 그 정도로 굉장한 또 어 뭐랄까요, 모범 병사였었고, 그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저 비티에스 멤버들과 같이 군 생활을 했었던 사람들의 지인이나 뭐 여자친구나 등등 있지 않겠습니까?
음. 아, 진짜요? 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서 어 뭐 진 씨도 그랬고 또 다른 멤버들, 어 뷔 씨 같은 경우도 그런 미담 같은 것들을 이제 공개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내가 힘들 때 정말 뷔 씨가 네, 그 고민도 잘 들어주고, 또 저 나이 때가 사실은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아, 저렇게?
음.
불만, 그러니까 불안한 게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에서 먼저 성공한 또 선배로서 그런 조언들도 많이 해줬다 이런 얘기들도 들리고 있어요.
그렇죠. 네. 아, 그렇군요. 저는 후임들한테 어떻게 했는지 사뭇사뭇 저의 과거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laughs> 그런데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사실 연애 활동 중에 입대를 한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연애 생활이 끝났다 이런
음.
네.
인식을 갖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당시 아주 오래전에는 그러니까 옛날에 연예인들이 군대를 가는 거를 좀 기피하는 현상이 상당히 심각했었는데 떠오르는 인물을 하면은 가수 유승준 씨가 떠올라요.
그렇죠. 사실 저희가 이제 연예부 기자로 활동을 하면서 연예인들에게 가장 큰 리스크가 되는 것이 군대와 관련된 거짓말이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요.
예.
그 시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현란한 춤솜씨와 노래로 가수로 정말 큰 사랑을 받으면서 활동한 유승준 씨, 병역 의무 이행을 묻는 질문에 당시에 늘 나는 군대 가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아름다운 청년이라는 애칭으로 불리기까지 했었어요.
음.
하지만 입영이 코앞으로 다가온 이천일 년 말입니다. 유승준 씨가 입영을 삼 개월 정도 연기를 하더니 귀국 보증제도를 이용해서 출국을 했습니다.
네.
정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도 이 부분을 인정을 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 병무청은 이 유승준 씨로부터 일본과 또 미국 이 일정이 끝나면 바로 귀국하겠다라는 각서를 받았어요. 그리고 출국을 허가를 해줬는데 그가 인천국제공항에서 이제 출국을 할 때 정말 많은 매체들이 붙어서 이 모습을 다 담기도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 일본 콘서트가 끝난 후에 유승준 씨 일단 최초 그 약속대로 미국에 일단 예정대로 입국을 했어요. 하지만 유승준 씨 가족에게 인사하고 돌아오겠다라는 이 돌아온다라는 약속을 지키지 않고 이천이 년 일월 로스앤젤레스 법원에서 미국 시민권 취득 절차를 밟은 뒤에 이 대한민국 총영사관으로 가서 대한민국 국적 포기 신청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음.
이때부터 한국이 난리가 났어요.
그랬죠.
어, 미국에 있는 가족과 오랜 고민 끝에 군대를 가지 않기로 결정했다라는 폭탄 선언이 한국에 전해지게 된 건데요. 이에 병무청은 이천이 년 어, 입국 금지를 내렸고요. 이후 이십삼 년 동안이나 한국 땅을 밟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유튜브 활동을 또 하시면서 개인적인 또 의견과 또 억울함을 호소하신 것도 저희 잘 알고 있는데, 근데 관련해서 이번에는 입대를 두 번을 한 케이스도 있어요.
아마 이 가수 싸이 씨 떠오를 텐데요. 이 남자분들한테는 싸이 씨가 두 번 입대한 건 그야말로 최악의 악몽이 아닐까.
음.
그 왜 꿈에 입대하는 거 나오면 그날 그냥 큰일 난 거잖아요. 악몽 꾼 거잖아요.
아, 네.
근데 엄밀하게 말씀드리면요. 싸이 씨 같은 경우에 군복무 두 번 한 건 아닙니다. 한 번은 현역으로 입영했고요. 다른 한 번은 방위산업체 요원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방위산업체 요원으로 근무를 해도 훈련소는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훈련소 두 번 간 건 맞습니다. 훈련소를 두 번 갔기 때문에 군번도 두 개입니다. 공삼 년 군번이 하나 있고요.
아, 네.
공칠 년 군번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천육 년에요. 산업기능요원 복무 당시에 이 싸이가 뭔가 어, 분명히 군 복무 중이라고 하는데 찔끔찔끔 나와서 뭔가 대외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거 군 복무 제대로 안 하는 거 아니야?
음.
라는 이제 조사가 들어갔고요. 그래서 현역병 재입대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싸이 씨 같은 경우에는 소송을 걸었지만요. 결국 패소를 해서 또 군대를 가게 된 거죠. 그런데 사실 훈련소를 두 번 가는 경험을 해보시는 분들 뭐 거의 없겠죠.
네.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 훈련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싸이 씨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음.
이제 첫, 첫날 이제 소지품 검사를 할 때 조교가 들어와서 야, 소지품 다 꺼내라. 특히 담배 꺼내라.
네.
만약에 걸리면 큰일 날 줄 알아. 라고 해서 정말 모든 이제 신병들이 다 소지품을 꺼내는데 싸이 씨 같은 경우는 한번 해봤잖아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안 꺼냈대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이제 일화도 있고요. 그리고 재복무 도중에 복무 만료 취소 처분에 대한 취소 소송 원심 패소에 항소를 했지만 역시나 패소하면서 결국은 만기 전역했습니다.
음. 네. 아니 근데 반대로 그러니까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데도 군대를 간 연예인이 있어요.
맞습니다. 배우 차인표 씨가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일단 차인표 씨의 경우에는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포기하고 늦은 나이에 당당하게 군에 입대를 했습니다. 이후부터 어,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스타들의 입대 러쉬로 이어지게 됐는데요.
어, 그래요?
가수 토니안, 앤디, 에릭, 그리고 피아니스트 이루마 씨가 대표적인 이 시민권을 포기하고 입대를 한 스타들입니다.
네.
이들이 인터뷰를 통해서 했었던 얘기가 제가 기억이 나는데 나는 한국 사람이고 한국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군
음.
음.
입대를 하겠다라는 어, 입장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랬군요. 그런데요, 최근에는 옛날이랑 좀 이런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뭐냐면 그러니까 제대를 하고 난 이후에 오히려 더 몸값이 올라가고 뜨는 스타들이 많아진 건데 저희가 그걸 육해공 해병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laughs> 예. 군 제대 후 인기가 더 많아진 스타들. 자, 먼저 해병대 하면은 자동으로 바로 떠오르는 이 인물 현빈 씨입니다. 아니, 현빈 씨는 당시 왜 해병대를 택했습니까?
네. 저도 너무 궁금했습니다. 왜, 왜 가장 힘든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곳으로 갔을까?
그러니까요. 예.
일단 직업 군인인 이 형의 권유가 해병대 입대의 동기가 됐다라고 합니다. 현빈 씨 이천십일 년도에 시크릿 가든이 정말
음.
음.
전국적으로 큰 히트, 정말 글로벌 히트를 쳤을 때 최절정의 인기에 있었을 때 해병대 지원했거든요. 그리고 해병대 입대 테스트에서 거의 만점에 가까운 이십구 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좀 약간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이천십일 년 기준입니다.
네.
해병대 입대 지원자 중 최고령을 기록을 해서 또 많은 팬들이 아, 우리 오빠 또 안전하게 돌아와야 될 텐데 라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었죠.
아, 그랬군요. 네. <laughs> 네.
음.
아니 근데 또 해병대 다녀와서 이미지가 사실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사실 워낙 최절정 인기 상황에서 입대를 했어요. 그래서 입소부터 일거수일투족 이제 언론에 중계가 됐고요. 훈련소에서 생활, 훈련 모습 티비에서도 방송이 되고 해병대 홍보물마다 현빈이 모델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아마 해병대와 그 남자다운 이미지가 결합하면서 현빈 씨 이미지가 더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훈련병 시절에 당시 현빈 씨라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김태평 훈련병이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네티즌들은 이게 아, 너무 약간 스타 연예인이라고 대우해주는 거 아니냐.
네.
똑같이 훈련받게 해라. 군생활 하게 해라.
라는 여론을 의식했는지 첫 근무지는 사실 백령도였습니다.
음. 오, 그래요?
그런데 몇 개월 뒤에 은근슬쩍 사실 해병대 사령부로 근무지를 옮겼거든요. 그리고 나서 모병, 홍보병으로 쭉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약간 좀 뭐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게요. 해병 같은 경우에는 인원을 전부 지원으로 받습니다.
음.
그래서 그 무엇보다 홍보가 굉장히 중요한 업무인 거예요.
그렇군요.
그런데 해병대 입장에서는 현빈 같은 스타를 해병대 홍보에 마음껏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던 거죠.
네.
갔다 와서 오히려 더 잘 됐습니다. 특히나 이제 결혼까지 성공하신 손예진 씨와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으로 최정상 배우 타이틀을 찍었죠.
<laughs> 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자, 저 그래픽의 실루엣만 지금 보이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다른 해병대가 있다는 건데 누군지 볼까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나오셨었던 우리 남진 선생님이랑 김흥국 씨가 나오는데 아니 두 분은 어떤 사연입니까?
아.
남진 씨는 사실 그 현빈 씨 이전에 가장 유명한 해병대 출신 연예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음, 네.
인기 절정이던 천구백육십팔 년에 입대를 했어요. 근데 이제 남진 씨 같은 경우는 워낙에 빅스타였기 때문에 완전 오리지널 오빠 아닙니까? 근데 육십팔 년에 입대를 한 것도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 심지어 월남전 파병을 갑니다.
네.
근데 이것도 뭐 여러 가지 사연이 있는데 좀 짧게 말씀드리면 원래는 이제 일 년간만 다녀오려고 했었는데 본인이 오히려 이제 자원을 해서 이 년간 어, 전장에 머물렀었고 그때 정말 뭐 인간적인 많은 깨달음을 또 얻었었고 또 그 이후로 그래서 이 정말 애국자로서 어, 좋은 많이 평가를 받았었고요.
어, 그래요.
아주 그 정말 그 베스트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이제 제대를 하고 남진 씨는 절정의 인기를 누립니다.
네.
어, 연속으로 가수왕을 수상을 하게 된 것도 이제 제대 이후였고요. 바로 그 시기가 우리가 남진 나훈아의 어, 라이벌리로 불리는 그 전성기였습니다. 그래서 남진 씨 같은 경우는 그 어, 해당 군복 입은 영상들이 많이 나, 어, 그 사진들이 많이 있고요. 김흥국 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연예인 중에 이 사람이 어디를 다녀왔는지를 거의 유일하게 기억하는 연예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정말 계속적으로 항상 언급을 하시죠.
그렇죠. 예.
사백일 기로 잘 알려져 있고 항상 해병대에 대한 자부심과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대중들에게 많이 이야기를 하시고 어, 심지어는 그 해병대의 홍보를 넘어서 뭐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해, 그 해병대로 입대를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권유까지 했던 <laughs> 분이시기도 합니다.
네. <laughs> 그랬군요. 그러면은 다음 해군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해군 하면 떠오르는 스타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영상 먼저 볼까요?
우리 국군은 서해수호 오십오 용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필승!
아니 그러니까 요새 그 관식이로 유명한 <laughs> 박보검 씨예요, 배우. 근데 이 박보검 씨가 당시 해군을 자원 입대를 했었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일단 요즘 조기 트렌드를 박보검 씨가 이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맞습니다.
조기 입대 트렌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언급해 드리자면요. 국내 연예계에서 남성 연예인의 군 입대는 사실 굉장히 민감하게 다뤄지는 이슈예요. 이게 경제와도 연결이 되어 있고 실제로 나이에서 오는 역할의 그 한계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법에서 허락하는 한 우리는 최대한 미루고 가자가 예전의 트렌드였습니다.
아. 네.
최대한 미루다가 정말 정말 군대에 대한 기사가 나오고 나오고 나오다가 그 끝에 결정하는 게 군대였다면 지금은요.
<laughs> 네.
일부 스타가 병역 기피 논란에 이 활동이 어려워지거나 아, 아니면 좀 이것 때문에 오히려 좀 여론이 안 좋아지는 경우도 너무 많이 학습을 했었고요.
음.
그리고 오히려 어, 자원 입대를 해서 정말 까방권이라고 하죠. 까임 방지권이라고 해서 어, 이 스타 굉장히 개념 있는데 이런 선한 이미지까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laughs> 아, 네. 음.
박보검 씨 같은 경우에는요. 해군 문화홍보단에 지원을 했고 또 군악대에 합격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어, 군복무를 이천이십이 년도에 마치고 제대를 했는데 어, 일단 아까 현빈 씨 같은 경우에는 직업군인인 형의 영향을 받았다면 어, 박보검 씨는 해군병 출신인 아버지 영향이 컸습니다.
네.
그리고 넷플릭스 사실 아까 언급을 해주셨었는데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속았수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인터뷰를 해서 물어봤더니 군대에서 받아본 시나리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여러모로 군대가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 기억을 해보면 군대를 가신 그 기간 동안에도 찍었던 영화나 드라마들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 그럼 미리 좀 찍는 어떻게 보면 전략 이런 게 있는 건가요?
네. 어, 엔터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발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영화 같은 경우에는 군입대 전에 찍어놓으면 사실은 개봉을 언제 할지 몰라요.
음.
영화는 정해준 게 아니라 배급사와 여러 가지로 따져 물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박보검 씨가 의도한 것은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다만 이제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어, 드라마나 씨에프 같은 경우에는 군입대 전에 많은 스타들이 찍고 나서 가면 아주 좋죠.
음. 자, 그럼 이번에는요. 공군하면 떠오르는 얼굴 누굴까요? 아, 그러니까 배우 조인성 씨예요. 그러니까 조인성 씨는 생각해보면 인기가 굉장히 최고조 정점일 때, 아, 사실 공군이 유명한 게 복무 기간이 제일 길어서. 음.
맞습니다.
근데 복무 기간이 긴데도 여기를 간 거예요?
게다가 그 시점이 언제냐면 유명인들의 병역 비리로 한창 좀 연예계가 시끄러울 아, 때였어요.
음.
그랬군요.
그런데 복무 기간도 긴 공군을 선택해서 관심을 받았죠.
네.
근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자면 이제 차인표, 이휘재, 구본승 등 이런 분들이 전성기를 맞았을 때 입대해서 군입대 스타들의 모범 사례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공유 씨 같은 경우에도 커피프린스 일 호점으로 전성기 맞았을 때 군대를 갔고요.
네.
그다음에 전우치, 의형제 등으로 대박을 쳤던 강동원 배우 역시 전성기 찍었을 때 군대를 갔습니다.
아. 그러면 실루엣이 아까 잠깐 나왔는데 그 실루엣만 보이는 얼굴 누군지 볼까요?
자, 그러니까 어, 가수 나훈아 씨입니다. 나훈아 씨도 그럼 공군을 갔었던 거예요.
나훈아 씨는 이제 칠십삼 년에 입대를 했는데 역시 그 당시에 그 어, 가장 최정상의 인기를 누릴 때죠. 근데 이때는 비밀 입소여서 화제였었어요.
네. 아, 비밀이요?
그러니까 알지를 못했습니다.
네.
전날 당일날이 돼서야 이제 알고 그 이후의 이야기들이 이제 취재를 통해서 발, 어, 이제 발표가 됐었는데 나훈아 씨 같은 경우는 이 시점에 이제 가수 은퇴를 어느 정도 이제 결심을 하고 그 외에 또 이제 어, 당시에 뭐 결혼 문제 같은 것들이 있으면서 그 이후에 이제 뭐 결혼, 이혼 이제 이런 것들이 이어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본인의 커리어에 굉장히 이제 주, 중요한 하나의 이제 한 단락의 마감으로서 입대를 택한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요.
음. 네.
아무튼 그때 뭐 많은 팬들이 아쉬워했었고 하지만 또 이 역시 어, 제대 후에 또 정상의 인기를 되찾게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육군 한번 살펴볼게요. 육군은 누가 있을까요? 보면은 어, 보면은 가수 임영웅 씨와 비티에스가 뜨는 애, 그냥 뜨네요.
음.
보면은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백골부대 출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백골부대 지오피죠. 예.
어, 네.
삼 사단 십팔 년대 일 대대. 예, 가장 어렵다는 어, 부대를 섭렵한 뭐 아무튼 찐 백골 부대 어, 부대원인데 당시에는 이제 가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어. 네.
음.
가수의 꿈을 키우던 입장이었었는데 그 당시 이제 증언에 따르면 어, 굉장히 좋은 어, 선임이자 또 어, 후임이었었고 어, 당시 그 꿈을 꾸는 모습들이 참 아름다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때 인연으로 사실은 팬들이 이 백골 부대에 위문품을 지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네. 네. 아, 팬들이요?
그 이후에 이제 성공한 이후죠. 예, 그래서 네, 그 이후에 이 영국나라 같은 데서 이제 어, 백골 부대 온기를 전한다 그래서 위문품을 전달하기도 하고 어, 그 금액도 굉장히 커요.
아, 저렇게요?
근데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고 지원한다라는 것들이 어, 사실 남자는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나면 그 부대와 가급적이면 멀리 떨어져 있고 싶어 하는데 <laughs> 오히려 팬클럽들은 이 백골 부대 물품 후원을 하면서 그런 온기를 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또 굉장히 이채롭습니다.
음. 네. 음, 고란평론가. 이렇게 쭉 저희가 연예인들, 군대를 다녀온 연예인, 연예인들 얘기를 해봤는데 오히려 요새는 군대를 다녀오고 나면은 그 산업적인 가치, 경제적 효과가
음. 네네. 음.
음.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연예인 입장에선 과거에 잊혀질까 봐 두려워서 군대 가기를 되게 무서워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공백기가 아닌 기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군백기가 마케팅 효과가 있는 건데요.
음.
기존에 있던 이미지에다가 국방의 의무를 다했다는 책임감, 성숙함, 신뢰도 이런 키워드가 결합을 하니까 오히려 대중적인 호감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대 후 복귀 앨범이 줄줄이 흥행하고 있고요. 전역 이퀄 컴백 이게 공식화되고 있고 뭐 광고에서도 블루칩으로 성장하고 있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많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비티에스 그러면 이제 제이 막의 무대가 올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까 뭐 잠깐 갈비탕 얘기해 주신 거 보니까 <laughs> 비티에스 노믹스가 뭐 벌써부터 후끈후끈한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활동을 좀 펼치게 될까요?
그렇죠. 어, 사실 이제 뭐 거칠 것이 없겠죠. 지금 가장 기대할 만한 거는 역시 완전체로 뭉친 이들의 뭐 새 앨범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 앨범에 그치지 않고 결국 월드, 월드 투어를 나갈 것 같은데요. 아마 조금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이제 서로 어느 정도 또 다, 다시 관리하는 기간도 필요하고 음악을 제작하고 또 이제 준비하는 기간이 필요해서 뭐 아주 빠른 시간에 나오긴 어렵겠지만 결국 월드 투어까지 이어지는 그 거기서 또 파생되는 어떤 제이의 케이팝의 붐 같은 것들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경제적 가치도 상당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요즘 그 케이팝이 좀 침체기에 접어들었다라는 평가가 어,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런 면에서 저는 상징적인 존재에 그러니까 앞서 나, 앞서 치고 나가는 그 리딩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그 부분에서 사실 비티에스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크고 케이팝에 대한 전체적인 관심이라든지 어떤 흥분감 같은 것들이 비티에스의 컴백으로 다시금 만들어지지 않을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세 분과 함께 돌아온 군필돌 비티에스 그리고 제대 후 사랑받는 스타들에 대한 이야기 살펴봤습니다.